이 영상은 모든 버전 이 편입니다. 모든 버전 일 편을 안 보신 분들은 일 편을 보고 오시면 이 영상을 더욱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흠냠냠, 음, 뭐야. 나 잠깐 잔 건가? 어? 실시간이 종료돼 있었네? 오류로 실시간 꺼진 건 처음인데. 음, 일단 나가서 다시 실시간 켜야겠다. 다시 실시간 켜야... 응? 뭐야, 나 지금 실시간 안 켜고 있는데? 도대체 저 실시간은 뭐야? 내가 만지고 있던 슬라임도 다르고? 일단 들어가 봐야지. 아, 뭐야. 설마 해킹범이 내 채널 해킹해서 실시간 켜고 있는 거야? 어이없네. 일단 부계로 들어가 보자.
아니, 저 PUUL 맞다니까요? 아, 진짜 짜증나네. 뭐, 뭐야? 아, 아니에요, 여러분. 저 사람 가짜예요. 제가 진짜라고요. 아, 저 그, 그렇긴 한데 더 좋은 방법으로.
똑똑똑.
아, 망했다.
언니, 문 좀 열어봐. 물어볼 거 있어.
아, 여, 여러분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제 친한 동생이에요.
뭐야, 왜 말이 없어? 언니, 문 부시고 들어간다.
아, 안 돼.
뭐하냐? 실시간 키고. 잠만, 왜 해킹범이 만지고 있는 액정이랑 똑같지? 그리고 왜 안 키던 실시간도 키고. 언니, 언니가 내 채널 해킹범이야?
아, 응, 응. 엄마한테는 말하지 말아줄래?
엄마, 언니가 내 채널 해킹했어.
뭐? 야, 너 당장 실시간 안 꺼?
으아, 알겠어요.
아, 진짜 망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언니한테서 채널 되찾고 왔어요. 아, 그런가요? 음, 근데 오늘 친구들이 좀 안 들어오네. 아, 지금 다 학원... 응? PUUL 선배? 내가 PUUL은 맞긴 맞는데 누구? 아, 그 초록 지멍? 이름은 자자해서 들었긴 들었는데 좀 나대는 애인 것 같은데. 근데 아싸라는 말 나한테 말한 거야? 허, 얘 봐라. 내가 어디 봐서 아싸로 보이는 건데? 하, 어이없네. 상황 파악을 다 하고 그 말을 해. 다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들 학원 가 있어서 안 들어오는 거야. 야, 바보니? 지금 아마 학원에서 수업 시간일 텐데. 만약 전화 걸면 민폐지 바보야. 기꺼이 화를 더 돋구게 하네. 그래, 지금 친구들한테 전화해 볼 테니까 두고 봐. 아,
어, 왜?
어, 너 수업 끝났냐?
어, 지금 쉬는 시간.
아, 그래? 그럼 나 실시간 키고 있는데 좀 들어와 줄 수 있어?
뭐, 그래? 근데 왜?
아, 무슨 이상한 후배가 내 실시간에 친구들 안 들어오니까 아싸라고 오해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싸 아닌 거 보여주려고.
아이, 뭐야. 알겠어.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갈게.
음, 빨리 와. 구멍아, 잘 들었지? 좀 있으면 내 친구들 들어올 거야. 오, 많이 왔군. 내가 말한 후배는 지구멍이라는 후배야. <laughs> 아, 진짜? 그럼 성격이 나쁜 걸로 소문나서 인기가 많아진 거야?
그러겠지. 어쩐지 좋은 쪽으로 인기가 많으면 내 귀에 소문이 들어와야 하는데 왜 내가 모르나 했네. 응? 뭐야, 쟤 도망친 거야? 아, 오늘 다 끝장내려고 했는데 아쉽군. 아, 그러네. 어, 나 이제 실시간 꺼야겠다. 우리 내일 만나자. 다들 고마워.